오늘 성찬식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호기심으로 성찬식을 받을 수도 있어요. 성찬의 은혜가 뭐지? 오늘도 내가 무슨 은혜를 좀 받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성찬 받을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은 그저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형식적인 성찬식만 하고 맙니다. 성찬식을 해도 끝나고 난 다음에 뭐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왜? 본인이 성찬식을 그저 호기심 정도로 생각하고 받았기 때문이에요. 성찬식은 예수님 앞에 서는 겁니다. 우리가 워낙 믿음이 없으니 보지 않고는 도무지 믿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찬을 베풀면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을 눈과 눈으로 만날 때까지 이 떡이 내 살이고 이 포도주가 내 피라. 눈으로 보고 그렇게 우리 주님을 바라보게 하신 것이 성찬이에요. 예수님 앞에 서는 정말 그 믿음 가지고 성찬을 여러분이 받으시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은 주님 앞에 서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서서 뭐 하지요? 불신앙, 불순종, 죄의 종노릇 하던 여러분을 다 주님이 보혈로 다시 씻어주시고 예수님과 우리가 다시 하나 되는 은혜를 주시고 주님의 생명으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성찬을 통해서 우리를 묶고 있었던 모든 어둠의 권세는 다 풀어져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축복을 받아요. 이보다 더 놀라운 일이 있을까요? 내 마음이 진짜 갈급하면 성찬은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을 정말 무서운 저주와 같은 어둠의 권세에서 풀고 질병에서 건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축복의 시간이 됩니다. 눈을 열어주세요, 주님이.